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폴고레는 브랜드의 전동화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모델로 포뮬러 E에서 파생된 첨단 800V 기술과 750마력 이상의 압도적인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적 우위에도 불구하고 마세라티는 심각한 판매 부진과 브랜드 포지셔닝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판매량은 전년 대비 급감했으며, 이는 제품의 문제가 아닌 마케팅 전략의 실패에서 기인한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의 기술적 특성과 시장 경쟁력을 심층 분석하고 현재 마세라티가 겪고 있는 마케팅의 문제점을 진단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탈리안 럭셔리의 가치를 재정의하고 새로운 타겟 고객층을 공략하며 경험 중심의 마케팅을 강화하는 구체적인 성장 전략을 제시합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의 성공을 위한 현지화 전략을 포함하여 마세라티가 럭셔리 전기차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핵심 과제와 방향성을 제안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폴고레 기술적 혁신과 디자인 철학. 마세라티는 110년의 유산을 바탕으로 전동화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이탈리아어로 폴고레, 즉 번개라는 의미의 라인업을 출범시켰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그란투리스모 폴고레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닌 브랜드의 미래와 기술적 역량을 집약한 모델입니다. Powertrain 및 성능부터 알아봅시다. 그란투리스모 폴고레는 포뮬러 E 레이싱카에서 파생된 기술을 기반으로 한 800V 아키텍처를 채택했습니다. 시스템의 핵심은 전륜에 1개, 후륜에 2개의 고성능 300kW 영구자석 모터를 탑재한 것입니다. 이 세 개의 모터는 총 1200마력 이상의 출력을 갖추고 있으나 배터리의 출력 한계로 인해 실제 사용 가능한 최고 출력은 751마력에서 818마력 사이로 조율됩니다. 최대 토크는 1350Nm, 즉 996파운드피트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100km/h까지 단 2.7초 만에 도달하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이는 V6 네튜노 엔진을 장착한 내연기관 모델 트로페오의 3.5초보다 빠른 기록입니다. 최고 속도 역시 325km/h로 전기차의 성능 한계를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배터리 기술과 주행 역학을 보겠습니다. 폴고레는 LG에너지솔루션이 공급하는 92.5kWh 용량의 배터리 팩을 탑재했으며 이 중 83.0kWh를 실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일반적인 전기차의 스케이트보드 플랫폼 대신 배터리를 차량 중앙 터널과 후방에 T-본 형태로 배치한 것입니다. 이러한 설계는 변속기 터널이 있던 내연기관 플랫폼을 공유하기에 가능한 구조로 몇 가지 중요한 장점을 가집니다. 첫째, 배터리 질량을 차량의 롤축에 가깝게 모아 방향 전환 시 민첩성을 향상시킵니다. 둘째, 실내 바닥을 높이지 않아 내연기관 모델과 동일한 낮은 시트 포지션을 유지하며 진정한 스포츠카의 감각을 제공합니다. 800V 시스템 덕분에 최대 270kW의 초급속 충전을 지원하며 단 18분 만에 배터리 잔량 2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5분 충전으로 100km를 주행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디자인과 지속 가능성을 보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 폴고레는 내연기관 그란투리스모의 클래식한 GT 비율을 그대로 계승했습니다. 길게 뻗은 보닛과 유려한 roofline은 마세라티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배기구가 사라진 후면 범퍼와 측면의 레터링만이 전기차임을 암시합니다.
공기역학 성능을 개선하기 위해 전용 splitter와 디퓨저를 적용하여 공기저항 계수를 내연기관 모델 대비 약 7% 낮췄습니다. 실내는 아날로그 감성과 디지털 기술의 조화를 추구합니다. 12.3인치의 센터 디스플레이와 8.8인치 컴포트 디스플레이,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특히 마세라티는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기 위해 바다에서 수거한 폐그물 등을 재활용한 신소재 에코닐을 시트, 천장, 필러 등에 광범위하게 적용했습니다. 이를 위해 하이엔드 가죽 제품에 사용되던 고주파 프린팅 기술을 자동차 업계 최초로 도입하여 에코닐 소재의 독특한 패턴을 구현했습니다. 이는 럭셔리와 지속 가능성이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마세라티의 새로운 철학입니다. 시장 성과 및 경쟁 환경 분석. 그란투리스모 폴고레는 뛰어난 기술적 완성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세라티 브랜드가 직면한 복합적인 문제들을 반영합니다. 첫째, 판매 부진의 현실을 짚어봅니다. 마세라티의 판매 실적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2025년 상반기 글로벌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급감했으며 일부 분석에서는 60%에 가까운 하락세를 보였다고 지적합니다. 스텔란티스 그룹 내에서도 그레칼레 SUV는 302일치 재고가 쌓여 가장 느리게 판매되는 모델 중 하나로 꼽혔습니다. 이러한 부진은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미국, 이탈리아, 영국 등 주요 시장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텔란티스 CEO 카를로스 타바레스는 이러한 문제의 원인이 제품이 아닌 마케팅에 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하며 브랜드의 시장 접근 방식과 스토리텔링에 근본적인 결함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경쟁 모델 포르쉐 타이칸과의 비교를 해봅시다. 럭셔리 고성능 전기 GT 시장에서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의 가장 직접적인 경쟁자는 포르쉐 타이칸입니다. 두 모델은 성능과 가격 면에서 유사한 포지션을 차지하지만 시장에서의 위상은 크게 다릅니다. 그란투리즈모 폴고레는 751에서 818마력을 내고 타이칸 터보 GT는 777마력이고 overboost 시 최대 1019마력을 기록합니다. 폴고레는 최대 토크 1350Nm에 제로백은 2.7초이고 타이칸은 1340Nm에 2.3초입니다. 최고 속도는 폴고레 325km/h, 포르쉐는 305km/h. 배터리 스펙은 92.5kWh, 타이칸은 105kWh이고 주행 가능 거리는 450km, 555km입니다. 가격의 경우 북미 기준 폴고레 약 18만 달러, 포르쉐 약 23만 달러입니다. 성능 지표상 폴고레는 타이칸에 결코 뒤지지 않지만 주행 가능 거리와 브랜드 인지도에서 열세를 보입니다. 특히 포르쉐는 수십 년간 쌓아온 스포츠카 브랜드로서의 명성과 강력한 고객 충성도를 바탕으로 전기차 시장에서도 성공적으로 안착한 반면 마세라티는 아직 소비자들에게 전기차 브랜드로서의 신뢰를 충분히 구축하지 못했습니다. 부진의 원인은 가격, 마케팅, 브랜드 포지셔닝에서 찾습니다. 마세라티의 부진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폴고레의 가격은 약 18만 달러에서 시작하여 경쟁 모델 대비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소비자들은 포르쉐와 같은 검증된 브랜드 대신 마세라티를 선택할 만한 명확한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높은 가격에 대한 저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분명한 마케팅 메시지. 스텔란티스 CEO는 마세라티 브랜드가 명확하게 포지셔닝되지 않았고 스토리텔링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스포츠카를 넘어 그란투리스모, 삶의 질, 돌체비타와 같은 가치를 전달해야 하지만 이러한 메시지가 소비자에게 효과적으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 하락의 원인으로서 과거 품질 이슈로 인한 높은 감가상각률은 마세라티 브랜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남겼습니다. 새로운 폴고레 모델들이 높은 품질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과거의 이미지를 극복하고 브랜드 가치를 재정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마케팅 전략 재정립의 일환으로 이탈리안 럭셔리의 재해석, 판매 부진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전동화 전환을 이루기 위해 마세라티는 마케팅 전략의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핵심은 이탈리안 럭셔리라는 브랜드 자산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새로운 고객층과 소통하는 방식을 혁신하는 것입니다. 브랜드 정체성을 일상의 특별함으로 재정의합니다. 마세라티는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와 같은 극단적인 슈퍼카 브랜드와는 다른 길을 가야 합니다. 마세라티의 핵심 정체성은 그란투리스모입니다. 즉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즐길 수 있는 고성능 럭셔리카에 있습니다. 폴고레는 2열 시트 구성과 270리터의 트렁크 공간을 갖춰 실용성을 겸비한 4인승 GT카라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이는 트랙 위의 괴물이 아닌 일상 속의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차별화된 포지셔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V8 엔진 사운드를 디지털로 재현한 기술은 내연기관의 감성을 그리워하는 기존 고객과 새로운 고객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독특한 요소입니다. 타겟 고객 확장을 위한 디지털 커뮤니케이션 혁신이 급선무. 전통적인 마세라티 고객층을 넘어 젊고 부유하며 기술과 지속 가능성에 민감한 새로운 세대를 공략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성 스토리텔링으로서 에코닐과 같은 혁신적인 친환경 소재 사용을 단순한 스펙 나열이 아닌 죄책감 없는 럭셔리라는 감성적인 메시지로 전달해야 합니다. 디지털 캠페인 강화의 일환으로 It Turns You On과 같은 캠페인으로 전기차가 주는 즉각적인 토크의 즐거움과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경험을 감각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 협업, VR 시승 경험 제공 등 디지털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늘려야 합니다. 모터스포츠 연계로서 포뮬러 E 참가를 통해 마세라티의 기술력과 레이싱 DNA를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합니다. 이는 브랜드의 고성능 이미지를 강화하고 기술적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경험 중심 마케팅을 강화해보면 어떨까요? 럭셔리 소비자는 제품을 넘어 독점적인 경험을 구매합니다. 마세라티는 고객이 브랜드의 일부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해야 합니다. 개별 맞춤 프로그램 확대로 푸오리세리에와 같은 bespoke 프로그램을 통해 고객이 자신만의 마세라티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독점적 커뮤니티 형성을 모색하고자 폴고레 오너들을 위한 driving 이벤트, 이탈리아 본사 및 factory 투어, 레이싱 서킷 체험 등과 같은 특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브랜드 충성도를 높여야 합니다. 충전 인프라 파트너십 통해 고급 호텔, 리조트, 쇼핑몰 등과 협력하여 전용 충전 station을 구축하고 충전 시간 동안 고객에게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전기차 오너의 불편을 해소하고 브랜드 경험을 확장해야 합니다. 한국 시장을 위한 제언. 한국은 럭셔리 자동차 시장의 중요한 testbed이지만 마세라티는 유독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5년 1월 판매량이 14대에 그치는 등 심각한 부진을 겪고 있으며 이는 포르쉐, 람보르기니 등 경쟁 브랜드와 비교해 낮은 인지도와 선호도 때문입니다. 첫째로 차별화된 가치 제안. 한국 시장에서 포르쉐와 성능으로 직접 경쟁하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대신 마세라티만이 제공할 수 있는 차별화된 가치를 부각해야 합니다. 독일 브랜드의 기능주의적 디자인과 차별화되는 이탈리아 특유의 유려하고 감성적인 디자인을 강조해야 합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적은 판매량은 나만의 특별한 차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희소성이라는 가치로 어필할 수 있습니다. 에코닐 시트, 레이저 가공 기법으로 마감된 대시보드 등 이탈리아 장인 정신이 깃든 디테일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공산품이 아닌 예술품을 소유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2. 현지화된 마케팅 전략, 영향력 있는 K-팝 스타, 배우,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젊고 세련되게 바꿔야 합니다. 인기 드라마나 영화에 차량을 노출시키는 PPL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 브랜드의 철학을 체험할 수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 마세라티 스토어 콘셉트를 확대하고 잠재 고객들이 편안하게 차량을 경험할 수 있는 시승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합니다. 국내 시장의 특성을 고려한 가격 책정과 옵션 구성이 필요합니다. 특히 초기 시장 안착을 위해 경쟁 모델 대비 매력적인 프로모션을 제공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 및 향후 전망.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폴고레는 브랜드의 110년 역사와 미래 기술이 결합된 뛰어난 제품입니다. 그러나 훌륭한 제품만으로는 성공을 보장할 수 없다는 사실을 현재의 판매 부진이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세라티의 위기는 제품의 위기가 아닌 전략과 소통의 위기입니다. 2025년은 마세라티의 전동화 전략의 성패를 가늠하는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와 그란카브리오 폴고레, 그리고 곧 출시될 그레칼레 폴고레를 통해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마세라티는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주변부로 밀려날 위험이 큽니다. 과감한 전략적 전환과 실행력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폴고레는 마세라티의 번개와 같은 밝은 미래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